아이고, 뭐 말만 하면 <laughs> 눈물이 날라가서 말 못해.
그 한 사람이 이 물에 쓸려 이래가지고 죽었어. 너보다 한 살 많은데.
네.
친구.
경남 산청읍 내리마을. 이번 여름 폭우와 산사태로 큰 피해를 입은 이곳엔 아직도 복구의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이 흩어졌지만 강아지는 여전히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. 그 울음 속엔 함께했던 시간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.
복순아,
자.
복순아, 껌 하나 물고 가. 오케이. 오케이. 자도 하나 더 있어.
아이고, 깜순이라.
깜순이, 쟤는 깜순이에요?
손길을 경계하면서도 강아지는 조심스레 간식을 받아 먹습니다. 살아남은 이들의 하루는 여전히 두려움 위에 서 있습니다.
아, 웃겨. 아, 할아버지, 장난이. <laughs> 그래도 좀.
강아지에게 건넨 손끝에서 오랜만에 웃음이 피어납니다. 짧은 순간 스친 미소가 잿빛 하루의 온기를 남깁니다.
이번에는 끝이야, 오늘.
요 틀을 잡은 그 이유는 이제 의학은 하나의 보조수단이었고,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은 그래서 대안학교를 하나 만들고 싶은 게 꿈이었어요. 학교 다니고 할 때 뭐 이야기하면 이야기가 길어지는데 정말 정말 힘들게 많이 울고 학비 못 내가지고 선생님한테 쫓겨나고 그런 세월을 학창시절을 보다 보니까 가슴에 한이 맺힌 게 있어가지고
그럼 이 집을 그때 지었을 때가 몇 년도였었죠?
2005년도 찍어가지고 2006년도에 이사를 들어가는 거예요.
그럼 20년 동안 그런 걱정이 없었는데.
전혀 없었죠. 그런데 어떻게 이 저 흙이 여기 와가지고 저 집을 또 저렇게 만들고, 도저히 이건 다 전문가들도 이해하기 어렵다. 처음 이런 일은 처음 본다. 뭐 어쨌든 비 자체가 인류 역사 우리가 기억하는 범위에서 최고로 많이 왔다 그러니까 그 뭐 처음이거든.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거든. 내가 추측에는 빗소리 때문에 바로 옆에서 한 말도 잘 안 들릴 정도로 비가 뭐 장대가 좋았기 때문에 저 흙더미가 밀려오는 걸 소리를 못 들었다. 못 들고 쓸릴 뻔했다. 나 그렇게 아마 그렇게 알고 거지.
토사물과 함께 떠난 가족들, 떨쳐낼 수 없는 아픔이 마음속 한켠 무겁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우리 사이가 너무너무 아까워. 진짜 뭐 이런 걸 해보지도 않았고 낯지리고 톱지리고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야. 근데 뭐 말만 하면 싹 다 해. 못하는 게 없어. 다 빼면 경제고 정치고 국제가 뭐 어떤 문제 한번 떠보면은 다 빼면 못하는 게 없어요. 전파했을 경우에는 얼마에서 2,200만 원에서 뭐 3,950만 원, 반파했을 경우에는 1,100 그 반턴 뭐 그렇게 그 정부 규정이 돼 있더라고요.
너무 작은데요.
예, 그렇겠네.
전판대 4천만 원 정도
그러니까요. 그렇게 너무 그게 지을 복구하는 비용이 아니고 <laughs> 그냥 피해에 대한 보상으로 주는 거지.
보상금에. 근데 실질적으로 저번에 이 가옥 같은 경우는 2층으로 목조로 제가 봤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사실 그거는 지으려면 뭐 한 3억, 4억 정도.
예, 그 정도입니다. 집을 돈이 많이 들었어요. 그렇게 들어야 됩니다.
지금 그 건축 비용에 비해서 보상금은 거의 10분의 1.
예, 그렇게 10분의 1도 안 되는 택이죠.
재해로 이제 전파나 반파의 주택 같은 경우에 산정을 하는 방식이 건물이 오래됐거나 신축이거나 이런 거는 저희가 보지 않고 면적으로 5단계를 나누거든요. 그 면적에 따라서 차등 지급을 합니다.
그래서 최고 면적의 전파라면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까?
최고로 많이 받는 재난지원금은 3,950만 원인데 자연재난 그 법에 근거해서 따라 하고 있습니다.
자가로 충당하는 거 말고는 따로 보조를 받을 수 있는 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는 없습니까?
이번에 저희 그래서 전파주택 같은 경우는 그 국가에서 위로금으로 해가지고 일괄 전파주택을 6천만 원을 더 엎어줬거든요.
아, 그럼 3,900 포함해서 6천만 원?
아닙니다. 별도로. 그러니까 총 더하면 9천만 원이 되는 거죠.
어,
그 위로금이라는 건 어떻게 신청하는 겁니까?
저희한테 이제 주택 피해 접수를 되면 저희가 주택 피해 현황을 확인을 하고 이 집이 전파주택인 경우에는 그 면적 금액 플러스 6천만 원 이렇게 해서 드립니다. 그러니까 그 따로 뭐 민원인 분이 신청을 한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
그러면,
저희가 확인을 하고 재난지원금이 나갈 때 일괄적으로 같이 해가지고 위로금까지 같이 지급해주고 있어요.
또 뭐 집을 한번 짓는 게 돈이 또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내가 그걸 투자를 그렇게 해가지고 누가 관리하겠노 그런 마음도 있고, 그렇다고 방치해 놓을 수도 없고.
아내분에 대한 좀 생각은.
아이고 뭐 말만 하면 <laughs> 눈물이 날려고 해서 말 못해.
말만 눈 물고 이렇게 안 되는 거야.
한순간에 모든 걸 잃은 그날, 할아버지의 시간은 그 자리에서 멈췄습니다. 고요한 하늘 아래 또 다른 상처가 새겨진 모고 마을이 보입니다. 한때 웃음과 발걸음이 이어지던 터전은 재해의 물결에 휩쓸려가고 지금은 고요한 흙더미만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조금씩 눈에 보이는 마을의 모습. 아직 돌아오지 못한 일상과 그 속에 남은 이들을 만나기 위해 발걸음을 옮깁니다.
아드님이 그리 돈을 모아서
아들이 버렸지 그러면.
그러니까 집을 속상하시겠어요.
속상하지 그러면 말할 것도 없지. 집 한 채 진 것보다 또 이제 집 지가고 살려고 하면 돈이 얼마 드노?
이 강아지도 집이 없어지는 바람에 이 강아지도 지금 갈 데가 없네요.
아무 집이 없는 바람에 여기 와 있어. 우리 아들 개라. 나는 개도 안 키웠거든.
요 개가요.
어, 아들 개인데 갈 데가 없어. 너무 집에 있은 개는 뭔가 가서 이래가 있어.
아, 집이 없어졌으니까.
그래, 집이 없어져 너무 집에 가서 산게.
걔 누가 지금 키워줘야 될 거 아니야.
그래, 내가 키워준다 이거.
작은 마당, 낮은 지붕 아래지만 서로의 온기만으로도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습니다.
할머니, 알겠습니다.
아이고, 나 비가 와도 진짜 엄청 싫어 봐. 안 반가봐.
그럼 한 3일 동안 계속 비 내리는 거 보셨네요.
예. 우리도 큰아들 안 쓰면 영감 할머니 다치도 많이 다치고 계속 끼고만.
아들의 빠른 판단 덕분에 가족은 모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순간이 서로의 생을 지켜냈습니다.
어디 다치신 데는 없으시고요?
그 당시에는 좀 같이 있었다 보이지, 뭐, 다친 데는 없었고.
갇혀 있으셨다고요?
예. 한두 시간 같이 있었고. 어떻게 뭐, 어찌, 뭐, 기 나왔으면 나와갖고, 혼자서.
아, 혼자서요?
흙더미 속에서 빠져나왔지만 그날의 두려움은 아직도 마음 한켠에 남아 있습니다.
위에서 집이 이제, 둘째 형제가 썰리내가 그러니까네. 자니까 이게 수부가 세갖고, 물이 계속 흘러가니까 물 높이가 뭐, 일찍 못하지. 그 한 사람이 이 물에 썰리 내려가고 죽었어.
혹시 좀 그 실종자분이랑 좀 많이 아시던 사이셨나요?
친구지, 뭐, 내보다 한 살 많은데.
네.
친구지.
그날의 재해가 소중한 친구를 데려가고 어르신의 하루는 멈춘 듯 흘러가고 있었습니다.
사람들의 마음속엔 여전히 그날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. 무너진 것은 집과 길뿐만이 아니라 함께 웃던 시간, 함께였던 삶이었습니다. 가족을 잃은 슬픔은 어떠한 보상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리움과 추억으로 남아 오늘도 이곳에 머물러 있습니다.